안녕하세요. ohyesenglish 강사 선향란입니다. 오늘이 72th 접속사 22th죠. 다른 때보다 여러분 강의 좀 긴 이유가요. 접속사 하면서 제가 한국말 설명을 많이 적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칠판에 필기는 많지만 강의 시간은 좀 더 짧았잖아요. 그래서 22th까지 왔고요. 이번 주에 드디어 접속사가 여러분 끝납니다. 거의 지금 끝 무렵이고요. 사실상 오늘이 접속사 끝일 수도 있고요. 이론은요. 다음 시간부터 바로 연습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오른쪽 하단에 접속사 그리고 전치사 그리고 그냥 연결하는 부사 구별하는 표가 있었고요. Because, because of 구별하는 걸 하나 하고 오늘 첫 번째 좌측에 despite, nevertheless 구별 그리고 during, while 구별 그 정도. 왜냐하면 연습 문제에서 또 나옵니다. 자, 칠판에 보시면요. 첫 번째는 드라마 3 Days를 잠깐 잠깐 봤는데요. 그거 보고 생각나서 적었습니다. 여기서 대통령은 허구이죠. 드라마 대통령입니다. It was reported, 뭐라고 보도가 되었다. That 더 먼저 일이니까 had pp입니다. President had been involved. 대통령이 연루가 되었다. Had been involved in the arms deal. Arms deal은 무기 거래. 드라마 내용이라 그랬죠. 대통령이 무기 거래에 연루가 되었다고 보도가 되었다. 자, despite, nevertheless 선택해야 되는데 despite 다음에는 전치사 구니까 뒤에 명사 구가 꼭 있어야 되죠. 그리고 주어 동사 문장 나올 수 있고요. Nevertheless는 그냥 부사니까 바로 뒤에 문장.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바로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despite 가입표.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re are a few bodyguards 몇몇의 경호원들이 있었다. 드라마 내용이라 그랬죠. There are a few bodyguards 몇몇의 경호원들이 있었다. Brave enough to find out what had happened to President. 자, brave enough to 뭐뭐 할 만큼 용감한 brave 이하가 앞에 있는 bodyguards를 수식, 그래서 뒤에 있는 거죠. 물론 brave 앞에다가 who were 이렇게 넣어도 상관은 없죠. Brave enough to, 자, enough는 항상 뒤에서 형용사 또는 부사를 구치 수식.
Find out 알아낼 만큼 what had happened to president 대통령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아내려고 알아낼 만큼 용감한 bodyguards들이 몇몇 있었다. 뭐 드라마 내용입니다. 박유천 씨가 거기서 주인공이잖아요. 그래서 nevertheless 골라야 되고 그 다음은 작년 인터넷 수능 독해 연습 지문이고요. During, while 지금 고르는 겁니다. 실제로 어법 지문이고요. 어법 지문이었습니다. 자, 뭐 베를린 장벽과 관련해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동독과 서독이 통일되고 동독의 국회의사당을 관광하러 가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The real attraction for the 5 million visitors who 이렇게 나옵니다. 뭐뭐한 500만 방문객들에게 있어 the real attraction 진짜 매력, 흡인력은 근데 어떤 방문객들이냐면요. Who flocked to Berlin, Berlin은 베를린, 베를린으로 몰린 500만 관객들에게 진짜 흡인력은 뭐였냐? Was the fact that 어떤 사실이었다. That 어떤 사실? 자, none of them 그들 중 누구도 could actually spot 발견하지 못했대요. Even a square inch of the building 그 건물이 동독 국회의사당입니다. 동독 국회의사당 건물의 1인 1평방 인치니까 아주 조그마한 거죠. 1평방 인치도 눈에 띄지를 못했다는 사실이었다. 국회의사당 건물을 꽁꽁 싸매놨대요. 그래서 요만큼도 볼 수가 없었대요. 자, 그런 지문에서 발췌한 건데 during while the coming 2 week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during 다음에는 어떤 기간 명사, while 다음에는 문장. 근데 뒤에 보니까 바로 was the fact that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while 가위표, during 고릅니다. The coming 2 weeks 그 말이 여기서는 coming은 그 이후 2주 동안 이죠. 그 이후 2주 동안 베를린으로 몰린 500만 관광객들 이렇게요. 그래서 during 고릅니다. 그 뒤에 기간 명사 나왔고요. 뜻도 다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7 접속사 as 실제적으로 접속사 이론 마지막 제목이죠. 1 접속사의 종류, 2 접속사의 모양, 그리고 3 that절, that 접속사 that 했죠. 그리고 4 that을 제외한 기타 부사절 이끄는 종속 접속사들, 5 접속사 ing, 접속사 pp 뭐 이런 거 됐고요. 6 지난 시간에 접속사, 전치사, 구 이런 거 구별하는 거. 7. 접속사 as. 접속사 as는 지난 8년간 평가원에서 접속사 as와 관련해서 4번이나 나왔다. 실제로 한 번 모의고사를 볼 때 그 모의고사 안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접속사는 that이죠. 그리고 that 말고 종속절 이끄는 접속사와 관련해서는 as가 실제로 제일 많이 등장을 하고요. 올해 3월 3학년 모의고사에서도 접속사 as가 4번이나 군데군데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문 몇 개만, 접속사 as 뜻이 워낙에 많으니까 뭐뭐 할 때에 뭐 많이 등장하는 거죠. 뭐뭐 때문에 많이 등장하죠. 뭐뭐처럼 뭐뭐 듯이 뭐뭐일지라도 뭐 하여튼 뭐뭐일지라도는 조금 드물다겠고요. 접속사 예문 뭐 as 예문 몇 개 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2009년 11월 수능 실제로 as 접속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었고요. 로봇 아주 쉬운 질문입니다. 자, robots are not equipped with capabilities. 로봇은 능력으로 무장하지 않았다. 능력이 갖추어져 있지 않다. Like humans to solve problems as they arise까지입니다. 인간들처럼 to solve problems, 문제를 해결하는 capabilities, 능력. As they arise, 그 문제들이 발생할 때, 당연히 they는 problems고요. 뭐뭐 할 때에 as가. And 그리고 they often, 그들은 종종, 당연히 they는 로봇들. 그들은 종종 collect data, 데이터를 수집하는데요. That are 당연히 관계사 주격. That are unhelpful, 도움이 안 되거나 or irrelevant는 적절치 못한, 관련이 없는, 적절치 못한 데이터를 수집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접속사 as에 밑줄이 그어져 있었고, 그 다음 2004년 3월 알츠하이머에 대한 그 지문이었고요. 저희가 접속사 예전에 할 때 이 앞에 이론 예문에서도 실제로 했습니다. 여기는 다른 문장이고요. 알츠하이머를 뭐에 비교했냐면 어떤 집에 등불이 가득 차 있는 그런 집으로 우리 뇌를 생각해라. 근데 그 집에 있는 그 등불들이 하나씩 꺼지는 게 바로 알츠하이머래요. 그 등불이 하나씩 꺼지는 게 우리 뇌세포가 하나씩 꺼지는 거죠. 그래서 기억력 이런 것들이 하나씩 없어지는 거죠. 거기에 나온 문장이고, 접속사 as 있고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표현법이 있고 stop A from ing 표현이 있고 또 시간 조건의 접속사 해서 저희가 한 접속사 once 시간의 부사절까지 많이 들어있어서 발췌했습니다. And sadly, as anyone knows, 어떤 사람 누구든지 knows 알듯이. 근데 anyone who 뭐뭐 하는 이죠. Who has ever watched 본 적이 있는 사람, a parents or a spouse 부모나 배우자가 ill, 그래서 동사 원형입니다. 지각동사니까 ill to Alzheimer's disease 치매에 굴복한 것을 본 적이 있는 어느 누구든지 knows 알듯이 there's no way 방법이 없다 to stop the lights from going up. Go up는 불이니까 꺼지는 겁니다. 그 등불이 꺼지는 것을 막을 방법이 없다. No way to switch them back on. Switch back on은 다시 켜는 거죠. 그리고 그 등불을 다시 켤 방법이 없다. Once 일단 뭐뭐 하면 they have grown dim. Dim은 침침한입니다. They도 마찬가지로 등불. 그 등불이 일단 침침해지면. 자, once가 시간의 부사절인데 뒤에 나오는 현재 완료 저희가 했었죠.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현재 완료 시제가 미래 완료 시제를 대신한다. 등불이 아직 꺼지지는 않은데 그것이 미래 언젠가죠. 그 등불이 침침해지면 다시 켜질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미래 완료 대용까지 다 등장해서 이 문장을 골랐고요. 좋은 문장이죠. 여러분 좋은 문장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Once 다음에 has pp 또는 have pp 미래 완료 대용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경찰대 문장인데 아주 쉽습니다. 왜? 양보의 as일 때 주격보어 형용사가 앞으로 왜 나갔는가 제가 이유 설명했죠. 어순편에서 설명했습니다. I enjoy the independence that comes with having my own income. 아주 쉽습니다. 나는 독립을 즐겨. That comes 오는 어디서 오는 with having my own income. 내 자신의 임금을 월급을 소득을 갖는 데서 오는 독립을 나는 즐겨.
Small as it is. 그 급여가 소득이 적을지라도. 양보의 as일 때는 형용사, 물론 주격 보어이니까 이때는 형용사가 문두에 나가는 그 양보의 as는 고등학교 과정에도 간간히 등장하죠. 그래서 알아두라 그랬고요. 양보의 as 외에 뭐 although 이런 걸로 쓰면 정상어순이죠. Although it is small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실제적으로 73th부터 연습 문제로 아마 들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좀 길게 했지만요. 저희가 10분 안 되는 강의도 있었고 보통 12, 3분, 15, 6분이었죠. 그 전에 4강 할 때보다는 조금 강의가 짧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접속사를 굉장히 여러분 자세히 필요한 것은 다 강의를 여러분 했습니다. 어떤 인강도 이렇게 자세히는 여러분 해주지 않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하시고 꼭 여러분 다 숙지를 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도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OS English를 치시면 네이버 블로그에도 있습니다. 들어와서 한 번씩 보시고요. 이 다음 시간부터는 접속사 연습 문제입니다. 한번 잘 정리 해보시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OS English 강사 저는 선향란이었습니다.